자, 허벅다리 내리고 우카타사나. 버티세요. 그대로 엉덩이 더 끌어내리고. 자, 우타나로 천천히 이마 다리 널리세요. 자, head up 척추 펴고. 자, 무릎 접어서 뒤로 jump back. 자, 차투랑가 밀고 머리 더 뒤로. 자, 엉덩이 높이 세워 down dog. 자, 오른다리 높이. 그대로 비둘기. 배바닥 올라와서 천천히 올라오세요. 허리 세우고 웨이브 강하게. 그렇지. 자, 뒷다리 잡고. 자, 잡아당기고 손 위로 쭉 박자 맞추세요. 아직. 자, 목덜미 쓸고 down dog. 자, 오른다리 높이 천천히 넘기세요. 안고 full body 천천히 머리 가슴 아까 얘기했죠? 더 떨어뜨리세요. 자, down dog 팔 정확하게 돌려야지. 자, 오른다리 높이 그대로 비라 변형. 자, 골반 더 열고 허벅다리로 무릎 더 바깥으로 빼세요. 자, 샤트랑가 내려갑니다. 빠르게 가세요. 마시고 올라와서 down dog 왼다리 높이 그대로 비둘기. 자, 고개 숙였다가 올라와서 정확하게 올라오고 웨이브 내려가세요. 마시고 허리 세우고. 자, 발 잡고. 자, 손끝 위로 쭉 뻗어 사선. 목덜미 쓸고 down dog down dog. 자, 왼다리 높이 그대로 넘기고 천천히 안고 full body. 아, 잘한다. 자, down dog. 자, 왼다리 높이 그대로 비라 변형. 자, 허벅다리 더 앞, 옆으로 더 빼세요. 골반 맞추고. 자, 차투랑가 내려가세요. 빠르게. 마시고 올라와서 down dog. 자, 오른다리 높이 넘기고 full body. 팔 크게 down dog. 자, 왼다리 높이 그대로 넘기고 full body 높이 시원하게. 자, Down dog. Down dog. 자, 오른다리 높이. 그대로 다리 잡아서 하누만. 자, 다리 쭉 길고, 자, 왼쪽 골반 내리면서 내려갑니다. 뒷다리 펴고, 자, 왼쪽으로 골반 맞추세요. 정렬하세요. 올라오지 마세요. 올라오지 마세요. 그대로 계속 정렬하세요. 자, 왼쪽으로 더 끌어내리세요. 영쌤 왼쪽으로 약간 더 몸, 그렇지. 호흡하세요. 호흡. 좀, 좀 버티자. 힘들어도. 자, 천천히 올라와서 제자리. 아이고, 힘들어.